게을러요. 예? 게을러요.
맞아요. 게을러요.
게으를 때는 게으른데 역마가 있어가지고 역마 있죠.
네?
돌아다니는 거 좋아하죠.
아, 네. 그건 좋아요.
앞으로 비행기 탈 일이 좀 있네. 있고 전국으로 왔다 갔다 하겠네. 왔다 갔다. 방송 PD 하세요. 방송 PD.
방송 PD요?
예.
네.
법조계는 하지 말고. 그건 안 맞아요.
네.
사주에 물이 없기 때문에 수평을 못 맞추거든.
어,
운전 배웠어요.
운전이요?
네.
면허는 있는데 아직은 안 배웠어요.
그래, 운전 잘 못하죠. 길 잘 못 찾고.
네.
길치 아닙니까? 길치.
맞습니다.
방송 연예 그런 거 하세요. 방송 연예 기획부, 방송 PD, 그런 거 하세요. 거기에 대한, 예술성이 가장 뛰어난 그런 글자가 있더라고. 두 개나 있더라고.
아,
그게 우울증이 그거로 승화시키거든.
아, 그래요?
우울증을 그래 승화시킨다. 그런 쪽 예술 쪽으로 딱 쓴다고.
아,
아이씨 무슨 말인가 알아들었죠?
네네.
그 우울증을 내가 이때까지 당한 우울증을 예술성으로 쓰니까 방송 제작이나 PD나 그런 거 하면은 아주 그건 좋죠.
네.
좋지. 그런 데 쓰면, 그렇게 하면은.
어, 어,
그래서 내가 아까 본인은 또 본인, 이제 물어보는 사람한테 내가 꿈을 잘 꾸느냐 물어보니까 대답을 빨리 안 하더라고.
네. 네. 아,
꿈을 꾸니까 좀 잘 맞는 게 없어요.
어, 잘 모르겠어요.
그러면 화려한 꿈을 꾼다든지,
네? 네?
화려한 꿈,
아, 네네.
예술성이 있는 꿈,
어,
상상 속에 나오는 꿈, 그런 거 있잖아요. 좀, 네, 그런 꿈을 잘 꾸거든.
아, 네. 간혹 보곤 하는데,
그냥 방송 연예 PD 그런 쪽으로 공부하셔가지고 그 직장을 들어가세요.
아, 네.
그래가지고 한 운이 좋아지면은 그때 하게 돼 있다고.
어,
그리고 남자들이 35세 때부터 많이 들어와요.
어, 그래요?
네.
아,
남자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것은 인기가 많아진다 이 말이거든요.
아, 네.
인기가 많아진다. 그러면 본인이 방송 연예를 해도 연예인들 토끼처럼 통통통 뛰는 걸 좋아한다고, 그 춤출 때.
네. 네.
예, 그런 거 좋아하니까 그런 것도 촬영 많이 하고 뭐 무대 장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나는 잘 모르는데 그에 대해서 그런 걸 잘 촬영하고 좋아한다고.
네.
예술성 있는 거.
아,
35살부터는 한 5년에서 10년까지는 그런 걸 좋아한다고. 예술성, 음악적 감각 뛰어나고 또 애들이 요즘 젊은 사람들이 춤을 추면서 이래 잘 뛰잖아요.
아, 네네.
예, 그런 거에 전문적으로 하고
아,
40살 좀 넘어가면 이제 드라마 예술적으로 하는 거 있죠.
아, 네.
본인이 어릴 때 벌써 우울증을 겪어가지고 그걸 예술로 승화시킨다고.
네. 아,
벌써 우울증을 여러 번 겪었어 지금.
아, 네, 맞아요.
그리고 그 우울증을 다음에 써먹는다고.
아,
그리고 극복을 잘 하셨네. 됐습니다. 다 받고 필요하면은 질문하고 다음에
네.
다 받고 그래 하시면 됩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